와! 안녕하세요! 프로미스 나인, 지선, 세롬, 다영입니다! 짧은 시간이나마 여러분을 이렇게 만나 뵙고 싶어서 브이라이브를 켜봤습니다켜봤습니다 <laughs> 아! 그리고 여기 저희가 만들었던 트리도 있어요! <laughs> 맞아요! 궁금하셨죠? 트리! 여기에 안착해 음... 있습니다! <목소리나> 안녕하세요, 육성현님육성현님들께 크리스마스 인사를 드리기 위해서 보너스... 아! 아, 음. 사진 보여줄... 어! 아, 이거 음. 잠깐 더 이렇게 할까요 이게 와아 no-no I'm a wayfair g a 아 So t h a t no-no I'm a w a y a and you're no-no so <목소리도> I'm a w a y 죄송해요 다부순네그그 파괴왕이냐 그 <laughs> 다들 다 부순다고 지금 파괴왕 <laughs> <박외원. 웃음> 아, 예쁘게 꾸몄는데 곧 왔습니다. 있으면 데뷔하지 <laughs> 맞아요 여러분 데뷔가 얼마 남았습니다 달리는군 설레는군 아아 투하트 조금만 보여주세요. 알바하면서. 투하트 조금만 보여주세요. 안돼요 어? 비밀이에요. 어? 사랑합니다. 사랑한 이, 사랑한다고 밖에는 아직 말할 수가 없네. <laughs> 하투. 아 맞아요 저희 오늘 이렇게 호드로 아! 해봤습니다. 맞아 우리 맞힌 거였지. 자 그러면은 사진타임 하나 둘, 둘 셋! 얼굴인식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10 11 12 13 14 15 16 17 18시작19 1 다시 댓글입니다. 땡기 댓글을 보는 걸로. 짜두단, 짜두단, 짜 여기 저희가 망가뜨렸. <laughs> 여기다가 저희 소중한 쪽들 이렇게 하나 하나 뽑을예정입어 대박. 오. 다 썼다 요 먼저 보여드릴게요. 비밀이에요. 2018년 이루고 싶은 거다 이루자! 진짜, 제 올해 목표는 뭐냐면요. 자기 개발입니다. 저는 자기 개발에서 멋있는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한번 사람이 꺼내면 지킬 수 있게 응! 노력해야 돼요 사람이 입 밖으로 뱉은 말은 책임져야 된다고 그렇습니다 책임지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올해의 목표 이렇게 생각하신 꿈이나 소망 이런 거 있으면 올해는 꼭 이룰 수 있게 저희가 응원할게요 좋습니다 그럼 앞머리 넘겨줘. 앞머리 넘기기. 넘겨줄까요? 부끄러워. <끼러> 부끄러워. <끼러> <끼러> 원래 사람이 입 밖으로 뱉은 말은 책임져야 된다고. 제가 <끼러> 한번 읽어드릴까요? 오늘은 지선 하영이랑 다락방 브이 라이브 많이 좋아하고 사랑해. 점점 결혼 분들도 느낌표 느낌표. 사하고 사랑해요. 18년 더 나가자. 아 핫뜩 지금까지 롬사였습니다. 매운 거잘 먹는 음. 멤버가 누구 있죠? 야, It's me. 근데 나 멘탈 울잖아. <laughs> 언니 언니는 울면서 먹고 맞아. 나는 내친잘 먹는 것 같아. <laughs> 저는 울면서 계속 먹어요. <laughs> 근데 진짜 조금만 <laughs> 매우면 눈물 엄청 흘려요. 진짜 이렇게 뚝뚝 <laughs> 흘리면서 <톡톡 웃음> 그게 얼마나. 분지 알아요? 나 <laughs> 분도다 <laughs> <아픈도다>. 이거 아니야. <웃음> <아픈도다>. <웃음> <웃음> 여러분 럼사 언니가 매운 거 먹으면서 눈물 흘리는 게 얼마나 예쁜 줄 알아요? <laughs> <laughs> 아와우 죄송합니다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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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진짜 저희 열심히 네 하고 있거든요. 화이팅 화이팅! 하나 둘셋 업. 업데이션! <목소리> <목소리> <laughs> 제가 이거, 뭔, 먼... 제가 이거 지었는데요. 저희 연습할 때마다 힘들면 가끔 이렇게 분위기가 처질 때가 있잖아요. 그럴 때 제가 분위기를 한번 풀을까 하고 이렇게 지은 건데, 다 같이 앞면에서 동그랗게 둘러서 술 잔다. 얘들아, 업데이션 하자. 하나, 아, 둘, 셋. 업데이션! 이렇게 하면 기분이 한 번에 좋아질 수 있습니다. 오늘 하루도 행복하게 마무리했으면 좋겠어요. 네. 이거 한 번씩 누르고 끝낼까요 네. 네. 나 너무 무서워. <웃음> <웃음> 이거 걸리면 끝자 이거 걸리면 끝자 안녕. 다녕다이다녕다다당이요다이다당이뇽